시장 선거를 이야기를 나눠봤으니까 이제 교육감 선거로 넘어가야 될 텐데, 교육감 선거도 이번이 세 번째 선거잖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선거의 좀 결과는 어땠나요?
지난 그 이천십이 년 아까 시장 선거하고 똑같은 패턴을 보였는데요.
그렇죠.
이천십 년 초대 교육감 선거에서 보수 성향의 신정균 교육감, 평생 이제 교직 생활을 하셨던 분이고요.
그렇죠. 음.
그리고 그 진보 성향의 그 전 해직교사 출신이죠.
음. 그렇죠.
그 최교진 현 교육감이 맞붙어서 거의 박빙의 승부를 보였습니다. 이 퍼센트 차로 신정균 교육감이 당선을 했었는데요.
음.
근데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다시 한번 선거를 치르면서, 근데 중간에 또 일이 있었죠. 신정균 교육감이 지병으로 이제 별세하시는 뭐 일이 있으면서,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또
그렇죠.
음.
반전 상황이 연출이 됐죠.
네.
그 최교진 교육감이 이제 그 패배의 쓴맛을 다시면서 다시 이제 출마를 어, 다시 했는데요. 그때 이제 이 위 그 대전시 전 교육감이시죠. 그 오광록 그 후보를
그렇죠.
네. 네.
거의 어, 한 만 표 가까이 차로 어, 이기는. 근데 이제 그때 이, 이게 좀 우스운 상황도 있었어요. 그 진흙탕 선거로도 빠질 수 있었죠. 근데 이제 최교진 교육감이 어떤 수혜를 입은 상황이었어요. 그, 그 교육정책국장 출신이죠.
음, 음.
홍승수 국장이 어떤 이제 여론조사나 거의 이제 상종가를 올리면서 거의 이제 신정균 교육감의 후계자다, 뭐 이런 얘기가 퍼지면서 초대 교육감의 어, 후계자라는 퍼지면서 어, 이렇게 상종가를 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그 유한식 시장하고 세월호 사건이 있을 때, 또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이천십사 년.
아, 맞아요. 음.
그렇죠.
예, 이천십사 년도에 세월호 사건이 있을 때 그 폭탄주 건배제를 하면서
음.
아, 맞아요.
<laughs> 어, 완전히 이제 그, 어, 꼬랑지를 내려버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면서 어, 이제 최교진 교육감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들면서 이제 그 교육감에 당선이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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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결국에 세종시 교육감 선거도 진보와 보수가 일 대일 구도를 지금까지 형성해 왔던 것 같은데, 자, 앞으로 뭐 현재 거론되고 있는 후보군은 구체적으로 좀 누가 누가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 뭐 기본적으로 최교진 현 교육감이 이제 현직 프리미엄, 프리미엄을 바탕으로 해서 어, 재선 출마가 아, 유력시 되고 있고요.
그렇죠.
어, 거기에 이제 어, 지난 선거에서 이 위, 이 위랑 사 위를 했었죠. 이 위는 그
오광록,
오광록.
오광록,
음, 맞아요.
오광록 전 그 대전시 교육감이었고, 그다음에 이제 사 위가 이제 최태호
음.
최태우.
어, 중부대 교수 분이 이제 출마를 했었었고요. 어, 거기에다가 이제 지난 선거에서 중도 사퇴를 했었었는데, 그 송명석 세종교육연구소장이 요번에도 어, 출마를 다시 한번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고요.
아, 그래요?
음, 그 외에도 이제 정원희 세종미래교육정책연구소장, 그리고 김경희 성신여대 교수, 충남도 교육청 부교육감을 한번 역임하셨습니다. 음. 그분하고 이경한 세종시 청미래봉사단 전문 강사, 어, 이런 분들이 지금 거론이 되고 있는데, 아직 구체적으로 본인 입으로 뭐 출마를 하겠다라고 공식화한 사람은 없는 상태고요. 어, 그 물밑에서 사무실을 개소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움직임들은 어, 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아, 언급해 주신 분들만 해도 약 한 대략 일곱 분 정도가 되는 것 같네요. 예, 일곱 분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 주로 이분들의 색채, 그러니까 정치적, 정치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예, 색채가 주로 보수 아니면 진보, 뭐 주로 어떤 분야에 계신 분들인가요?
예, 예, 예. 내년 교육감 선거를 뭐 어떤 시장 선거처럼 여야가 딱 명확히 구분되는 선거로 가기에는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정당 소속으로 출마하는 것이 아니기
네.
그죠.
때문에.
정치적 범위로 보기는 좀 무리가 있죠.
아, 그래서 저희가 그걸 진단하기에는 삼, 상당히 어려운데, 어, 일반적으로는 이제 최교진 교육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교조 해직교사 출신이라는 타이틀, 그 노무현 그 재단에서 어, 함께 일했던 부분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통틀어서 또 뭐 무상 교육, 어, 그 다음에 뭐 무상급식, 뭐 이런 그 현재 벌여지고 있는 고교평준화 정책들을 봤을 때 이제 진보 정치에 가깝지 않냐라고 이제 그 진단을 좀 하고 있는데, 사실 본인 입으로는 어, 어, 진보 정, 진보 쪽에 속한다 뭐 이런 걸 공식화하지 않고 있어요.
예.
어떤 틀에 어, 갇히는 것을 좀 경계하는 것 같고요. 나머지 후보들 가운데서는 이제 그 최태호 교수라든가 그다음에 오광록 교육감 같은 경우는 약간 보수 쪽에 가깝지 않냐 이제 이렇게 분류가 좀 되고 있고, 그 송명석 그 연구소장 같은 경우에는 약간 중도, 뭐 국민의당 쪽에도 가깝지 않냐, 뭐 거기서 당직자로 조금 활동했던 전력이 있다 보니까 뭐 그렇게 분류가 되고 있고, 나머지 뭐 정원희 소장이라든가 김경희, 이경환 후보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직 뭐 명확한 색채가 좀 드러나기에는 뭔가 이제 정결 발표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분류하기에는 좀 이른 단계가 아닌가.
제가 왜 이제 좀 성향을 여쭤봤냐면 지난 선거를 뭐 대략 분석을 해보면 오광록 후보와 이제 최태호 후보 그리고 전 그 홍순승 후보 같은 경우가 이제 보수로 흔히 이제 분류가 되다
예.
네네.
보니까 이분들이 같이 얻은 득표율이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분들이 보수 단일화를 좀 이뤘다면 지금과 같은 결과가 없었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다음 교육감 선거도 과연 보수 후보들이 이제 단일화를 이룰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굉장히 좀 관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들이 있더라고요.
음.
교육감의 선거의 특성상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인 의견일 수 있는데요. 현직 프리미엄의 그 어떤 벽을 넘어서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최기진 교육감이 지난 그런 재임 시절에 그 학부모들과 소통 행보, 일단은 뭐 정책적인 면은 뭐 제외해 두고서라도 어떤 그 피부로 접촉하는 아니면 그 아이들과 소통, 아니면 소통 공감 데이트를 통해서 그 친구들과 많은 시간을 보냈고 그 지명도가 이미 올라갈 대로 되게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요.
음.
그 현지 그 프리미엄의 벽을 어, 넘지 못할 가능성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 보수 통합도 뭐, 뭐 모르겠죠. 뭐 선거가 닥쳤을 때 그 어떤 아쉬운 분이 우리 같이 뭐 통합 한번 해보자.
음.
이런 얘기가 나오면 뭐 추진이 될 수 있겠지만 지금 자체적으로 어 뭐 보수 통합 얘기가 나온다는 건 조금 이르지 않을까.
음.
그 선거를 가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네.
저는 약간 좀 생각이 좀 틀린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최규진 교육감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부터 이제 계속 문제가 되었던 과밀과대학급 문제도 굉장히 겪으면서 신도시 많은 주민들의 좀 원성을 많이 샀고 또 뭐 대표적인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뭐 고교 평준화라든지 아니면 뭐 고교 이게 특성 캠퍼스형 고등학교나 이런 게 사실 아직 실체나 아니 성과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 네. 캠퍼스형 고교. 네. 음.
이런 점에 대한 유권자들의 좀 표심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보세요?
음. 이 학교 과대 학급 이 문제에 대한 것은 어, 사실 최규진 교육감의 어떤 뭐 공과로 평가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일기 때부터 불거졌던 문제였고 이천십이 년 출범 당시부터 행복청과 시교육청의 어떤 권한이 시교육청으로 학교 설립 권한이 이, 이양이 되면서 그 과정에서 제대로 된 수요 예측이 어, 양기관 간 원활하게 되지 않으면서 이뤄졌던 문제이기 때문에 어, 최규진 교육감의 공과로 돌리기에는 좀 그래서 그 부분만 가지고는 좀 그 판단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보이는데요.
아 근데 어떻게 보면 학교 과밀을 또 반대로 활용할 수도 있죠. 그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고 안정기가 찾아오고 있기 때문에.
아, 현재는?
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 최규진 교육감 입장에서는 그거를 홍보 효과로 늘 효과로 노릴 수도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음. 음.
분명히 지금 안정기를 찾고 있고 뭐 그렇게 좋은 쪽으로 방향으로 흐르고 있기
음. 음.
아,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약점이었지만 이거를 반대로 이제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때문에요. 예. 그렇죠. 그렇죠.
뭐 그 정도.
네. 아, 그런데 제가 이제 뭐 이거는 뭐 최규진 교육감을 겨냥해서 뭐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교육청 관계자들을 겨냥해서 할 수도 있는 건데요.
네. 음.
지금 이제 그 세종시는 수입이 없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음.
그래서 어, 세종시 교육청이 어, 어떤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어, 가장 필요한 거는 뭐 이거는 뭐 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그럼요.
예산인데 교육 예산이 분명히 있어야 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세종시가 학교도 많이 생기고 어, 어떤 그 정책들이 늘어나는 상황 속에서 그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얼마 전에도 또 무상급식을 전면
음.
확대됐죠.
예, 동지역까지 확대했기 때문에 많은 예산이 투입되거든요.
음.
학교가 또 팔십 개 정도 더 져야, 지어져야 되고.
음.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교육청의 저돌적 움직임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교육부를 상대로 이제 돈을 벌려야 되는데 그, 그런 모습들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최규진 교육감이 내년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오늘 연말부터 예산을 따기 위한 그런 그 저돌적 움직임을 보였으면 하는데요.
음.
일단은 그 법적으로 분명히 받아내야 될 돈을 또 못 받고 있어요.
음.
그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라고 합당한 규모의 교육 예산을 받아오기만 하면 지금 그 교부금의 한 세 배 정도가량을, 한 칠백억 정도가량을 더 받아올 수 있는데 목소리를 못 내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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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교육부를 상대로 눈치 보기식 행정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규진 교육감이 어떤 뭐 색깔을 진보, 뭐 보수 그 색깔을 드러내기 이전에 어, 세종시 교육감이라면 타시도 교육감과 다른 행보로 저돌적 움직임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어, 바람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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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이제 교육감 선거도 이쯤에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두 분이 보실 때 내년도 세종시 교육감 선거 어떤 구도로 전개될 것 같은지 예상 좀 미리 해주시겠어요?
진보 대 보수의 가치 대결로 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결국은 정책 대결이 중요할 것 같고 유권자의 표심을 어떻게 다가갈 것이냐, 특히 교육 부분에 있어서는. 어, 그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사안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이순홍 기자가 되게 중요한 지적을 해줬거든요. 그 재정 문제, 그 교육이 제대로 서려면 아까 얘기했던 예산이 있어야 되는데 인건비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일반적인 예산, 학교 건립 예산 이런 것들이 큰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뭔가 교육의 혁신적인 시도를 하기가 어려운 여건인 건 사실이에요. 어, 그 과정에서 어, 세종시에 어찌 보면은 예산 지원을 해달라고 읍소를 해야 되는 상황도 되게 많고 교육부에도 읍소를 해야 되는데 어, 교육부도 마찬가지고 세종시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인 형평성을 보고 지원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석에서 많이 얘기를 나누지만 교육자치랑 일반자치에 대한 통합론, 그래서 교육과 일반행정이 같이 가는 예산을 통합 행, 통합 예산으로 같이 가는 이런 장기적 과제에도 한번 접근을 하는 후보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고교 평준화에 대한 부분에서 후보들 간 의견이 되게 엇갈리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지금 학력 격차가 오히려 어, 그 저학력으로 어, 하향 평준화, 하향 평준화 되고 있다라는 어, 평가를 하고 있는 후보들도 있고, 더 짚어보자고 한다면 이제 혁신학교, 이천십사 년 민선이 들어서 시도했던 혁신학교의 공과, 아, 그리고 아까 그 사회자님 말씀하신 대로 그 캠퍼스형 고등학교가 제대로 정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 그다음에 교육 공동체를 실현하는 과정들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 이런 어떤 그 현 그 최교진 교육감 체제의 정책들을 어, 면밀하게 분석하면서 어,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어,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후보가 누가 될 것인가
하향 평준화.
근데 이제 뭐 돈 예산 얘기를 하셨는데요.
생각됩니다.
저는 이제 분명히 법 근거에 세종시법에 그 세종시 교육청이 더 타시도 교육청 그 어떤 지방재정 그 교육 그 교부금을 지금 현재보다 더 받아올 수 있는 근거가 법 근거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거를 어, 그 교육청이나 목소리를 크게 못 내고 있다는 거를 지적을 한 거고요.
음.
그리고 교육자치 일반자치 통합을 말씀하셨는데 저는 세종시 교육감은 타시도 교육감하고는 진짜 원천적으로 다르다고 봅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진보 보수를 떠나서 그 교육자치 일반자치 통합을 연구할 수 있는 교육감이 당선되는 큰 마인드를 갖고 있는 큰 가, 가슴을 갖고 있는 교육감이 이번 선거에서 뭐 이겼으면 좋겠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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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너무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근데 그 이 교육 어차피 교육자치 일반자치 그 어떤 통합이라는 것은 세종시가 추구하고 있는 지방분권, 자치분권의 대표적인 사례들이에요.
음. 음.
이 요소를 교육감이 품지를 못한다면 그 교육감으로서 저는 뭐 자질이 없다고 봅니다.
음. 음.
이제 당장 이제 표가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후보들이 뭐 어떻게 생각할지는 이제 잘 모르겠으나
그렇죠. 네네.
음.
큰 틀에서는 일반 자치와 뭐 교육 자치가 함께 가야 된다, 뭐 그런 말씀을 해주신 걸로 듣겠습니다.
음, 요즘에 이제 자치분권, 지방분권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요. 예, 연결시켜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음.
예, 예.